마음에 드는군. 하위. 오늘은 저 혼자 오사카 시내에 가서 밥도 먹고 쇼핑도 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行ってきます. 오늘의 OOTD. 짜잔. 제가 분홍색을 좋아해서 마스크도 분홍색밖에 안 끼는데 저희 집에는 이렇게 네다섯 종류의 마스크가 있는데 오늘은 얘를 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생겼고 이렇게 새부리형이고요. 이런 형태의 마스크입니다. 가보겠습니다. 行ってくるね。 지금은 역까지 걸어가고 있는 중인데 너무 덥고 습하고 배고파요. 이상.
핑크야.
すいません。
これパールになんか OBA ついてるやつってないんですか？
はい。あ、もう、お品切れですね。
あー、はい。
もう今、パールのものはこれのみですね。
ああ、なるほど。それってもう出ないんですか？
今後出る可能性はありますけど、今のところは予定はないですね。
はい。ああ、もう他の店行っても売ってない。
お色のご希望とかございます？
色はシルバー。
シルバーです。
はい。
シルバーはもう全国でお品切れですね。もしかしたら他の色だったらある可能性もあるんですけど、全色ない可能性もありますね。
そうなんですか。はい。ああ、なるほど。
なので、もう今パールはこれのみなんですよ。
はい。ああ、わかりました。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はい。
2点で、こちらに消費税入りまして59,400 円でございます。
はい。
お支払い回数いかがされますか？
あ、一回払いで。
かしこまりました。
여긴 어항이에요. 어항.
술 먹으러 왔어요. 뭐 먹지? 와, 맛있겠다, 레모네이드.
오늘은 사시미가 땡기니까 와, 츠마미, 사라다. 아, 사시미 食べよう. 魚もあります. 메뉴가 되게 많네요. 깜빡. 짜잔. 이건 사시미 고텐 모리아와세고요. 두 점씩 있는 걸 달라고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10,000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짜잔. 이거 약간 모시조개인 것 같고, 이거 약간 베이컨 넣은 야채인 것 같고, 이거는 유부 조림인 것 같아요. 짜잔. 이거는 바사시미라고 말육회? 아, 바사시미가 아니라 뭐라고 적혀 있었더라? 나 바사시 육회. 그래서 말고기 육회입니다. 너무 맛있겠죠? 이렇게 사시미 쇼유를 주기 때문에 봉지에 따라 먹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조금만. 아까우니까. 짜잔. 맛있겠다. 아, 오츠마미 먼저 먹어볼까? 모시조개입니다. 맛있어. 약간 상큼하고. 이건 베이컨. 맛있어. 이건 세 번째 유부. 맛있다. 다 맛있네요. 어머, 너무 예쁘게 담아놨다. 연어. 간장 조금 묻혀서. 맥주를 부르는 맛이네. <clears throat> 벌써 한 잔 다 먹었어. No. 이거는 뭐지? 약간 고등어 같은데? 근데 약간 초벌된 것 같아요.
약간 반숙 고등어 같은 느낌. 완전 구운 것도 아니고 완전 날 것도 아니야. 이런 게 있나? 맛있다. 문어. 타코. 간장 조금 묻혀서. 이건 약간 그저 그런가? 파가 있어서 파를 간장에 넣을게요. 깻잎은 필요 없다. 짜잔, 오징어 다리입니다. 오늘은 인생 첫 혼술을 성공하였답니다. 근데 너무 노잼이어서 두 번 다시는 안 할 듯해요.
ちょっと来たんだよ。なんだ、やけに動揺してたような。切った。